안녕하세요, 무주티비 무주입니다. 오늘은 뭐, 무엇을 할 거냐면은 귀신과의 말입니다. 빰빰. 네, 이 귀신이 있는데요. 이 귀신과 말을 걸어본대. 야, 왜?
그래요?
귀신이 왜 그래?
누구 왔다?
야,
혜주야, 택배 왔다.
야, 왜?
진짜 택배 왔어. 레디고. 오늘 바로 받아.
내가 쓴 거 아닙니다. 이 사람이 했습니다. 이, 이 사람은 범인입니다. 야, 우리의 영원한 친구고요.
택배요.
여기도 영원한 친구입니다.
영원한 친구가 아니라 불행의 친구입니다.
마지막! 대왕의 친구입니다. 영원한 친구고요. 놀라지 마세요. 그냥 해본 거고요. 어, 얘도 영원한 친구입니다. 귀신데 내 동생 거예요. 만나면 뭐 보면 혼나고요.
이제 진격의 스틱맨 하자.
바로 시작하죠.
진격의 스틱맨 하자. 응?
할 뻔했죠.
진격의 스틱맨 하자고.
이대로 끝을 해보겠습니다.
진격의 스틱맨.